스페인에 있는 아주 유명한 순례길, 카미노 데 산티아고라고 들어보셨나요? 매년 정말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 길을 걷는데요. 이 길의 최종 목적지는 사도 야고보의 유해가 안치됐다고 알려진 거대한 대성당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이 엄청난 전설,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은 대체 누구일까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 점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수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신화의 껍질을 한 겹 벗겨내고 성경에 기록된 역사적 인물로서의 야고보, 그 진짜 모습을 만나보는 거죠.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음, 가장 먼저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부분부터 정리하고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에는 야고보라는 이름을 가진 중요한 인물이 무려 세 명이나 등장하거든요. 우리가 지금부터 이야기할 사람이 이 셋 중에 누구인지 정확하게 짚는 게 중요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시점이에요. 우리의 주인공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서기 사십사 년에 이미 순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열렸던 중요한 예루살렘 공의회를 이끈다거나 우리가 아는 성경 야고보서를 쓴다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했던 거죠. 바로 이 구분이 신화와 역사를 가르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요, 그냥 십이 제자 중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동생인 요한 그리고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순간들을 바로 곁에서 지켜본 이른바 핵심 삼 인방 중 한 명이었어요. 이 세 가지 사건은 다른 제자들은 들어갈 수 없었던 오직 이 세 사람에게만 허락된 순간들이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권능, 눈부신 신적 영광, 그리고 가장 깊은 인간적인 고뇌까지. 야고보는 말 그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특권적인 증인이었던 셈이죠. 그럼 이 야고보라는 사람, 성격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에게 아주 특별한 별명을 하나 붙여주셨는데요. 이 별명 안에 그의 인생 전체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보아너게, 바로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뜻입니다. 와, 정말 강렬한 별명 아닌가요? 이 단어 하나가 그들의 불같고 때로는 좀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열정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거죠. 바로 이 장면이 우레의 아들다운 성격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마리아 마을 전체를 그냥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심판해버리자고 요청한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결국 예수님께 꾸중을 들었던, 아직은 미성숙했던 열정의 한 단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야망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한술 더 떠서 예수님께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저희를 각각 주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탁을 하죠. 이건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의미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세상의 권력과 영광을 좇았던 모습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아주 의미심장한 대답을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잔은요, 세상의 영광을 뜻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고난과 희생을 의미하는 잔이었죠. 그리고 너희가 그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정말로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세상의 가장 높은 자리를 원했던 우레의 아들 야고보는 열두 사도 중에서 가장 먼저 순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바로 그 고난의 잔을 가장 먼저 마신 제자가 된 거죠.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라면 재미없겠죠. 수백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순교자 야고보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성경 속 인물과 전설 속 인물의 이 두 얼굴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쪽은 성경이 증언하는 순교자 야고보, 다른 한쪽은 스페인 전설 속의 전사 산티아고입니다. 아니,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다른 두 개의 정체성을 갖게 될 수 있었을까요? 이 연대표를 한번 보세요. 야고보가 실제로 살았던 시기와 스페인 전설이 등장하는 시기 사이에는 무려 육백 년에서 팔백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 전설은 역사가 아니라 특정 시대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강력한 증거죠. 특히 산티아고 마타모로스, 우리말로 하면 무어인을 무찌르는 자 산티아고라는 이 전설은요, 스페인이 이슬람 세력과 나라의 운명을 걸고 치열한 전쟁을 벌이던 시기에 딱 맞춰 등장합니다. 전쟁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도움이 절실했던 그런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배경이 있었던 겁니다. 자, 바로 이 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성경 속 야고보는 불같은 우레의 아들에서 자기 희생적인 순교자로 변화하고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전설 속 산티아고는 어떻게 됐죠? 오히려 그의 옛날 모습처럼 칼을 휘두르는 전사가 되어버렸어요. 이건 성경이 보여주는 그의 영적 성장을 완전히 거꾸로 되돌려버린 심각한 신학적 왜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중세의 전설이라는 화려한 옷을 싹 걷어내고 났을 때 우리가 발견해야 할 야고보의 진짜 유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의 진짜 유산은 스페인의 그 웅장한 대성당이나 순례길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성경의 기록 그 자체에 있습니다. 세상에 권력을 줬던 사람이 기꺼이 고난의 잔을 마시는 순교의 신앙으로 완성된 그 변화의 과정. 군사적 영웅이 아니라 최초의 순교자였다는 바로 그 사실. 그것이 그의 진짜 유산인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거대한 돌로 지어진 기념물과 변치 않는 말씀 속에 기록된 한 사람의 인생, 과연 어떤 유산이 더 오래 남고 더 큰 힘을 가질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